내 추구미를 담은 새해 계획을 준비했숭. 이천이십오 내 계획은 갓생으로 살아보는 거야. 쉴 때도 잘 쉬어야 진정한 갓생이지. 우후, 푹신해. 어때? 그린 컬러 나랑 딱 어울리지? 이렇게 앉아도 저렇게 앉아도 댕편하숭. 이 패브릭 소재 때깔난다. 쥐기네. 여유도 즐기고 독서도 하고. 잠깐 몇 페이지 읽었더라? 푹 쉬었으니 어디 일을 해볼까? 귀여운 내 얼굴 사진 한번 찍어주고 이제 딴짓은 그만. 똑숭이로 변신! 책 보기 편하게 각도 조절을 하고 커피 한 잔의 여유와 독서를 즐겨볼까? 내 공간이 중요한 갓생들을 위해 핫템 하나 가져왔숭. 삶의 질을 높여주는 수납 찐템 책장이라고. 어떤 물건을 넣을지만 정하면 선반 높이와 간격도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. 심플한 디자인도 너무 예쁘지 않숭? 내가 아무리 매달려도 스냅 부품으로 제자리 고정이 가능해. 내구성이 짱이야. 어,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았다. 여러분도 갓생살이 추천한다. 그럼 기분이 좋거든요.